주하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점쟁이들도 안녕하세요. 저하. 자, 코인은 이렇게 계속 상승하는 추세를 가고 있어요. 그쵸? 제 말을 듣고 하락할 때마다 사셨던 분들은 이 상승폭을 너무 즐겁게 즐기고 있을 겁니다. 10월달에 이렇게 빠질 때도 제가 어떤 코인이든 간에 사놓고 나면 나중에 올라서 결국 대세 상승을 맞이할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해왔어요. 1월달부터 했던 얘기였던 것 같은데 결국 그 결실이 1년 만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쵸? 간단하게 살펴보면 <clears throat>
다음은 인기 검색 결과입니다.
자, 그렇게 안 오를 것 같은 비트토렌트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241선 기준으로 했을 때 뚫고 올라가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거래대금적으로만 봐도 에이다라는 종목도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에이다에 물려 있어서 수많이 손절했던 분들은 결국 기다렸다면 본인의 본전가를 다 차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돌아오죠. 자, 이렇게 되돌아올 수 있다는 건 뭐죠? 이 매물대 소화가 끝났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뭐 비트코인이 반감기다, ETF가 생긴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차트적으로만 생각했을 때 신법으로 볼 때 결국 이 많은 매물대 물린 사람들이 대부분 손실을 보고 나가거나 일부 남았던 분들은 본전을 주고 위로 올라가는 차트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거예요. 에이다도 보니까 최근에 강력하게 매집이 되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올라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나 상승할 거야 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어떤 종목의 특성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결국 이 매물대를 뚫기 위해서 움직이는 흐름이니까 나는 상승할 때 사기보다 떨어질 때 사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거의 3배 가까이 될지 누가 알았습니까? 그쵸? 맞잖아요. 이것도 뚫고 올라가겠죠. 근데 이렇게 빠질 때 또 뭐라고 했죠? 대부분 차익 매물이 실현되고 개미들이 나갔다라고 뉴스가 나왔죠. 그럼 수많은 개미들이 어서 동의하고 많은 매도를 했을 겁니다. 그럼 이 많은 매물을 누가 먹었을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자, 숏을 쳤는데 누군가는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갔어요. 하지만 누군가는 이때도 사서 더 올라갈 준비를 했다는 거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가 이렇게 10만원을 가고 아발란체가 45,000원을 간 것도 보세요. 11월 달까지도 18,000원인데 45,000원을 갔습니다. 더 아래선 11,000원이었죠. 벌써 4배가 오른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포모가 어떻게 시작될지 보이시나요? 아직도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아직도 상승의 초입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역대적인 상승으로 갈 수도 있다. 벌써 이미 업비트 마켓 인덱스 지수가 9740이에요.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 기점으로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였는지. 이게 진짜 엄청난 거예요. 3개월 동안 벌써 10월 달에 5,000대였던 게 지금 9,000대로 온 거예요. 그럼 지수가 4,000이 올랐으니까 얼마나 크게 오른 겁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이 올랐다는 거죠. 그럼 지수가 이렇게 오를 수 있었다는 얘기는 뭐죠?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좀 더 쉽게 선물 마진 거래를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면 결국은 롱이 숏을 다 청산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숏이 근간근간으로 재미를 본 요런 작은 구간은 있다고 해도요. 결국은 뭐냐? 롱이 이겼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돼요. 주식도 그렇죠. 롱이 이긴 거예요. 선물적 관점으로 보면 결국 숏이 청산당하고 롱이 올라갔다 이 얘기입니다. 보이십니까? 이렇게 아래서 권도형 사태로 인해서 빠그라지면서 작살나고 루나 사태, 다양한 사태로 박살난 이후에 더 큰 저점을 만든 때가 언제입니까? 올해 1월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주식이든 뭐든 다 이 1월을 근거로 해가지고 여러분의 모든 것들이 오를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정확하게 그렇게 됐죠. 제가 무슨 예언자라서 맞춘 게 아니라 터무니없이 시장에선 아래로 빼면은 반드시 위로 크게 올릴 준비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빼자마자 바로 올릴 수 없는 이유가 뭐죠? 그렇게 되면 모두가 추격할 거잖아요. 왜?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주식을 사던 코인을 사던 저점 매수를 하라고 머리에 박아놨어요. 코로나 팬데믹 같은 사태가 나면 사라고 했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게 나면 사라고 했고, IMF처럼 큰일이 발생하면 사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은 어떻게 되죠? 더욱더 여러분을 교묘하게 털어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인정하고 만약에 주식이나 코인을 했다 하면 여러분은 아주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1월 3일 이래로 대부분 버티고 살려고 했다가 이렇게 또 빠지고 안 갈 때 대부분 포기합니다. 그쵸? 사람들의 심리는 3개월, 6개월을 못 견딥니다. 왜 못 견딜까요? 내 돈이 묶여있고 다른 어떤 종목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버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그런 마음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말씀드렸던 거고, 결국 이렇게 자, 알트코인은 보세요. 1월 달은 아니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12월 달에 가장 저점을 만들었어요. 그쵸? 그래 놓고 올라가는 척하다 퐁당하다가 결국 아, 아니구나. 잘못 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도 동일하죠. 이렇게 1월 달에 돼가지고 극저점을 이렇게 만들고 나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그쵸? 거의 공통적으로 12월 말에서 1월 3일 정도 전후로 해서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어 놓고도 이만큼 올라갈 때도 제가 불장이 올 거라고 얘기하면서 매수를 해봐라 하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올라가다가 꼬꾸라지지만 다시 올라갔다가 꼬꾸라지고 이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아, 안 올라가네 하고 포기했죠. 근데 더 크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기 위한 준비는 이럴 때 이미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긴 호흡으로 봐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렇게 긴 호흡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루 보기도 힘들어하고 일주일 보는 것도 힘들죠. 한 달 보는 건 괴로워요. 3개월을 보라? 더 힘들어합니다. 전체를 보라? 왜 힘들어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배움으로 인해 가지고 참을성이 더욱더 사라졌어요. 수시로 차트를 볼 수 있도록 어플을 다 깔아놨고 모든 컴퓨터에 HTS 매매 프로그램이 깔려 있습니다. 그쵸? 수시로 로그인을 하고 여러분은 수시로 경제 뉴스를 보고 수시로 차트를 확인하고 수시로 시세를 봅니다. 그래요. 여러분은 시세 중독이 된 겁니다. 시세 중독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래 기다릴 수 없었던 것 뿐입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잘못일까요? 제가 볼 땐 여러분의 잘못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게 바로 세력의 전술이다. 여러분들에게 주식과 코인에 대한 달콤한 핫한 뉴스들을 접하게 함으로 인해서 수많은 유튜버들이 방송을 만듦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은 그 속에서 트래픽을 계속 소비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세뇌당한 거죠. 세뇌당함으로 인해서 결국 여러분은 수많은 시간을 바친 것 뿐입니다. 수많은 시간을 바치니까 사람은 차트를 보기에 합리화되게 설계된 뇌 구조가 아니라고 했죠. 여러분은 최대한 짧게 보는 방법에 준비가 돼 있을 겁니다. 아주 짧게 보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아발란체라고 해볼까요? 아니요, 비트코인을 해보죠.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 준비된 건 무엇입니까? 자세한 흐름을 보시면은 다 나옵니다. 이미 벌써 나왔죠. 어떻게 돼 있습니까? 23년 1월까지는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었어요. 엄청난 바닥이죠. 그쵸? 뭐 차트가 잘못됐나? <clears throat> 차트가 좀 이상하게 돼. 4시간 맞는데, 아, 이 아래로 되는 게 지금 확정이 안 돼서 안 보이는데, 자, 4시간 본으로 압축해서 보면 더 작게 보이네. 일주를 한번 봐볼게요.
차트가 이렇게 밀리게 또 나오는데 휴대폰으로는 잘 보이지만 2100만원대 아래로 이렇게 내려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쵸? 그게 올해 1월 때쯤인데 그때 돼서 그렇게 저점을 찍고, 이걸 지금 주봉으로 보니까 큰 흐름으로 보이겠지만 날로 보고 1시간으로 보면 여러분들은 그 어떤 파동도 느낄 수 없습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자, 이래 확대하니까 더 잘 보이는데 여러분의 파동은 이렇게밖에 못 본다고요. 그쵸? 근데 가령 얘를 일봉으로 보고, 자, 확대를 해볼게요. 어때요? 안 나오지? 휴대폰으로 볼 땐 이 아래가 보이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만큼 이런 방법에 대해서도 잘 보는 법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보다 더 관심이 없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자, 일일로 보니까 다 보이죠. 자, 이런 아래로 오잖아요. 2100으로 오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2100으로 온다고요. 이럴 때는 아무도 안 사잖아요. 왜? 이렇게 꼬꾸라졌으니까 뭐라고 했을까요? 1월 달엔 뉴스를 찾아보세요. 비트코인 다 팔고 도망가라고 배웠을 겁니다. 그쵸? 그런데 어떻게 됐죠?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자, 이렇게 빼는 데는 이유가 있다. 냉정하게 생각해봐라. 루나 사태가 발생해서 문제는 이미 생겼어요. 그쵸? 그럼 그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떠나갔겠죠. 그럼 바꿔 얘기하면 뭡니까? 악재가 소멸된 거예요. 그리고 1년 후에 지금 어떻게 됐죠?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권도형이 한국에 있다고 했나요? 아니요. 미국으로 송환되면 최소 150년을 받는다고 하죠. 그런 것들도 다 호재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그런 상황과 떠나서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아래로 다 빼가지고 지독하게 악재로 여러분을 다 고통을 준 다음에 여러분이 다 매도를 했겠죠? 그러니까 들어 올리는 거야. 근데 들어 올릴 때도 여러분이 추격하는 사람이 있겠죠. 왜? 어디나 신념을 가지고 매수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롱 포지션을 잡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 사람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항상 흔드는 겁니다. 그러나 큰 그림으로 보면 우상향이죠. 이걸 좀 더 심플하게 봐볼까요? 주봉으로 보세요. 조금 더 여러분이 보기 더 심플해졌습니다. 그쵸? 변화는 없지만 심플해졌어요. 지금 쌍봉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게 눈에 간단하게 보이죠? 자, 더 여유롭게 볼까요? 한 달로 봐보세요. 더욱더 심플하지 않나요, 이러면?
자, 한 달로 보면은 여러분은 너무 쉽게 더 볼 겁니다. 뭐지? 이거 2100만원 정도대로 이렇게 왔다가 세 달은 올라갔어. 네 달 정도 올라가다가 한 달 조정했네? 그리고 다시 올라갔네? 다시 두 달 조정했네? 세 달째 이렇게 횡보했다가 다시 세 달 동안 미친 듯이 올라가네. 그쵸? 여러분은 그럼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그냥 내가 10월 달에만 비트코인을 샀었어도 10월 1일에만 샀었어도 나는 돈을 엄청나게 벌었을 텐데. 결과론적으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 아래로 빠질 때 내가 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올랐다고 이렇게 보이지만 그거를 좁게 보면 볼수록 여러분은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보이시나요? 버티기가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상승과 하락을 끊임없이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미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얘도 한 달로 봐보세요. 훨씬 쉬워진다 했죠. 그러면 일주로 보면 이렇게 덜 괴로운데 이걸 하루로 봐요. 안 괴롭겠습니까? 여러분들 괴로울 거예요. 그쵸? 엄청나게 괴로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못 버티고 팔아 넘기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소위 말하는 코인 차트는 240분봉으로 본다고 하죠. 뭐가 그렇게 보일까요? 이렇게 압착을 많이 해도 보입니까? 끽해봤자 3400밖에 안 보여요. 물론 3400대 샀어도 여러분은 돈을 벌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거밖에 못 봐요. 4시간 봉으로. 땡겨봤자 이거밖에 안 돼요. 뭐 TradingView로 보면 뭐 더 좋아질까요? 제가 볼 때 특별한 거 없습니다. TradingView로 봐봤자 이런 그림밖에 안 나와요. 끽해봤자 요 정도. 3200. 더 아래면 3000 정도. 하지만 여러분이 크게 보면 볼수록 어떻게 됩니까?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죠. 이 차트에서 표현도 되지 않잖아요. 그쵸? 표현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약간 흥분을 하면서 얘기한 이유가 제 말을 그전부터 제가 강력하게 했고 너무 강력하게 하니까 이메일에 이런 게 오더라고요. 너무 어조가 강해서 마치 내가 조정당하는 느낌이 드니까 좀 부드럽게 얘기해 주세요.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반영했습니다. 그랬더니까 문제가 뭔지 아세요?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선생님이 조용하게 말하면 졸죠. 근데 좀 강력하게 임팩트 있게 말하고 열정을 가지고 얘기하면 말을 잘 듣습니다. 학생들이. 똑같아요. 어느 정도 임팩트를 줘야 여러분의 뇌리에 박히고 그래야지 여러분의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죠. 물론 상승을 할 때 항상 느껴야겠지만 하락과 상승은 계속 반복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4시간 차트상으로 볼 때 상승도 했다가 하락도 했다가 무한히 하면서 여러분을 괴롭힙니다. 그쵸?
계속 똑같은 얘기예요. 저는 뭐를 샀는데요. 될까요? 도지코인 못 가면 어떡하죠? 끝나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오르잖아요. 왜 오를까요? 그냥 차트 보면 똑같아요. 그림이 조금 다르고 방법이 다를 뿐이지 결국 얘들의 목적은 비슷합니다. 비슷하다고요. 자, 1월 달에 여기였죠. 상승 추세로 만들어서 수많은 사람 쫓아갔다가 다 털리죠. 다시 요렇게 했죠. 계속 매물대 확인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세 달간 올리잖아요. 이제 올리는 거예요. 여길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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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상승하는 추세로 가겠죠. 아, 저는 이더리움인데요. 이더리움도 오르잖아요. 그쵸? 1월 달에 이렇게 4개월간 올랐던 적도 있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놓고 아래로 빠지니까 야, 이거 다 끝났다. 이제 빠진다라고 얘기하고 도망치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올라가잖아요. 월봉으로 보면 너무 쉽지 않나요? 여러분이 1년 적금, 2년 적금, 3년 적금 이런 건 쉽게 하면서 왜 주식이나 코인은 그렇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게 어려울까요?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은 그거를 매일마다 확인하기 때문이죠. 매일마다 본다. 매일마다 보는 것만큼 최악인 거 없어요. 틱으로도 보는 사람이 있을 거고. 자, 틱으로 봐요. 틱으로 보면 뭐 이것도 계속 했던 방송의 얘기들이에요. 제 얘기는 새로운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왜일까요? 새로울 게 없거든요. 전혀. 전혀 새로울 게 없어요. 매수 매도는 법칙은 간단하거든요. 아래 가장 싸게 샀을 때 사서 올라갔을 때 팔면 끝이에요. 어디서 무엇을 사던 간에. 거기에 그냥 재료가 붙는 것 뿐이죠. 1분봉으로 봐도 차트의 움직임이 보이잖아요. 1분봉이라 생각하지 말고 이걸 1년봉이라 생각해봐요. 여기에 산 사람이 돈을 벌지 여기에 산 사람이 돈을 법니까? 여러분이 개념을 다시 정립해야 됩니다. 수학을 풀 때도 수학이 정석이 있어서 푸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 개념 정립을 하고 원리를 이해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내가 어떤 문제가 바뀌던 간에 풀 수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1분봉으로 보든 3분봉으로 보든 10분봉으로 보든 좋아요. 뭐로 보든 상관없겠습니다. 쌀 때 사세요. 불변의 진리예요. 쌀 때 사서 롱으로 수익을 먹는 거. 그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게 최선이에요. 주식이 됐던 코인이 됐던 동일합니다. 제가 요새 왜 주식보다 코인 방송을 많이 할까요? 저 주식은 계속합니다. 근데 왜 코인을 많이 한 줄 아세요? 코인을 보면 오로지 차트로만 얘기하기 더 쉽거든요. Only 차트입니다. Only 차트. 더 따질 것도 없이 only 차트예요. 근데 뭐 주식이라고 다를 것 같아요? 주식도 다른 거 없어요.
주식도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주식이라고 특별한 게 있나요? 없습니다. 전혀. 상승하는 것들 중에 뭐가 있었죠? 예를 들면 뭐 소룩스라는 차트가 있습니다. 얘도 차트로 보세요. 하루에 보면 뭐 모르겠죠. 근데 이래 아래에서 사면 이렇게 위에서 수익을 먹겠죠. 일봉을 보면 이런 아래에서 사면 이렇게 위에서 올라갈 때 수익을 먹죠. 하지만 이런 데서 쫓아간 사람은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 무서워서 매도밖에 못해요. 이게 주식과 코인의 진실 아닙니까? 올라갈 때 추격하면 얼마 못 가서 그 기쁨은 고통으로 바뀔 겁니다. 주식과 코인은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단지 그게 가치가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가치조차도 여러분은 의심해야 됩니다. 왜 오르지? 왜 오르지? 끊임없이 의심해야 되죠. 끊임없이 의심하세요. 그리고 나는 싸게 산다. 멀티버스 X 재미 봤었죠? 기억나죠? 여기 20만원 뚫고 올라갔던 적 기억납니까? 일봉으로 보면 이런 차트죠. 회복해 가잖아요. 이런 아래서 사놓으면 이렇게 올라가구나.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여기 제가 먹었었죠? 먹었던 방법이 뭡니까? 미리 사놔서 운 좋게 판 것 뿐이에요. 방송 만들다가. 그런 행운을 잡아낼 생각을 해야지 고점이 올라가서 더 뚫을 거라고 생각하는 호가창 매매를 하는 순간 여러분은 다 박살나요. 호가창에 뭐가 보이세요? 이 호가창은 그 순간순간의 움직임이에요. 이게 진실이라고 생각합니까? 호가창은 그냥 여러분을 꼬시는 것 뿐입니다. 거기에 여러분은 속아버리는 것 뿐이에요. 그 순간의 움직임에, 그 순간의 움직임에 뭔 그렇게 큰 돈을 벌 수 있습니까? 큰 돈 못 벌고요. 대부분 잃습니다. 몇 번 따다가 잃는 건 도박이랑 똑같죠. 도박처럼 안 하기 위해서 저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늘. 일요일인데 좀 얘기를 길게 했는데 앞으로는 잔소리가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잔소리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얘기가 될 거예요. 가스코인도 올라갈 겁니다. 결국. 왜 올라가죠? 자, 재밌는 소스를 알려드리면 가스코인은요, 네오를 사시면 조금씩 가스가 늘어나요. 그럼 네오가 상승하면서 계속 가스를 분출해낼 때마다 당연히 가스도 조금씩 올라가는 구조다. 그러면 네오의 상승을 기다리면 되겠죠. 자, 이런 것들 이해하기 위해선 어떻게 하라 했죠, 제가? 모든 코인을 사세요 라고 벌써 올해 1월 얘기했어요. 그것도 1월 초에 얘기했죠. 제 영상 찾아보면 나옵니다. 무슨 출석 부르듯이 모든 코인을 쇼츠 1분 영상에서 다 불렀어요. 그 코인들이 올라갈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했죠.
상폐되지 않는 한 기회는 있다. 근데 상폐되면 답은 없겠죠. 근데 상폐된 코인 중에서도 위믹스는 또 다른 데서 상장하고 있죠. 코인원에도 상장을 했고 코빗에도 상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살아남다면 또 위믹스는 업비트로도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알 수 없는 거예요. 그쵸? 그거는 오로지 세력 마음이에요. 재밌죠? 좋아요. 이 정도면 제 얘기를 충분히 이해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의미 있게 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제가 영상을 지속하는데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일요일 되세요. 주밤. 그리고 저점쟁이는 화이팅, 저화, 그리고 주식쟁이는 영원히 화이팅, 주영화.